우리 상임 고문님도 말씀하셨는데 제가 조선일보 인터뷰를 조선일보 최보식 기자께서 본인도 당황스럽다. 그런데 조금 뭐 말을 뒤튼 문제도 있고 있어서 그 녹취록을 그게 녹음한 거를 직접 녹음을 주지는 않았지만 풀어서 글을 저한테 주셨어요. 제가 인터뷰했는 내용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제 얘기입니다. 우리를 오해하는 게 우리 공화당이 박근혜 대통령만 구출하자는 게 아니에요. 첫 번째는 자유민주주의 구출입니다. 거기에 박근혜 대통령이 좌파들과 싸웠고 그 싸움이 옳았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인 겁니다. 물론 열혈당원 중에는 그런 분들이 있지만 우리는 대통령 사진 하나 들고 나오는데도 예민하게 들고 나온다는 거예요. 이건 확장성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보수 정론지 조선일보가 시각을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당원들이 간단한 당원들이 아닙니다. 우리 당에 220개 단체가 있어요. 근데 이 앞에 간단한 당원들이 아닙니다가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맹신도가 아니라고 적었습니다. 그 내용은 없습니다. 저하고 인터뷰에서는. 우리 당에 220개 단체가 있어요. 내부 카톡방에 집회 때 박근혜 대통령 대연 사진을 드느냐 안 드느냐로 열띤 논쟁이 벌어졌어요. 이거 실질 그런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사진을 들더라도 5명 정도만 하자. 행진대열에서는 당기 뒤로 서게 하자 등 원칙이 정해졌고 이 원칙이 전체 단체들이 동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당이 박근혜 대통령만을 위한 당이라고 오해하는데 지금은 체제가 무너질까 봐 걱정하는 분들이 70% 정도 나오셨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정당에 가입하지 않은 분이 90%고 60대를 기준, 60살을 기준으로 반반입니다. 매주 5,000명씩 당원이 늘어나요. 학벌이 전문대 이상이 70%고 당비로만 당을 운영할 수 있어요. 좌파로서는 이상한 정당이 하나 보고 생겼고 정치학에서는 로망인 정당이 생긴 겁니다. 그 다음입니다. 제가 지금 하는 건 일부입니다. 요 지금 문제되는 부분만 한 건데 제가 인터뷰하는 반은 지금 이런 식으로 안 실리고 내용 설명은 반이 안 실리고 반만 실린 거예요. 4번 겨울을 한 주도 빠지지 않고 투쟁했는데 이 정당을 어떻게 보수 쪽에서 껴안아 줄 것인가. 한쪽 면으로만 보지 말고 우파의 자생정당이 생겼다. 자생 자립 자강의 정당으로 가자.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가 무슨 뭐 단순하게 박바 정당이라고 이렇게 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이것이 박바정당의 말이 나온 그 내용입니다. 요 박바정당 말을 그대로 그것만 딱 실었어요. 그 다음에 태극기가 다 무너졌을 때 우리가 시작했잖아요. 처음에 정당을 만들 때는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에 대한 분노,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2년 반이 지나니까 체제에 대한 걱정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젊은 사람들, 지식인들이 많아졌다는 얘기죠. 우리 공화당의 그런 모습을 조선일보도 봐줘야 한다는 거죠. 왜 우리 공화당 사람들의 내용을 봐라. 극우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만 막 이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 얘기만 한다고 올 사람들이 아니에요. 억울한 탄핵에 분노한 사람도 있지만 체제 싸움을 위해 들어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에 억울해 분노해 나왔는데 이게 진화해서 문재인 정권 퇴진에 가장 앞장서는 정당이 되었습니다. 두 가지 이슈가 우리 공화당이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과거같이 당하지 않겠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과거같이 당하지 않겠다. 또 탄핵 문제는 누군가는 계속 이야기해야 한다. 우파 70%가 탄핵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목소리를 내는 정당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정당이 배타적이지 않고 통합의 문도 열고 자유한국당의 통합 논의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승민이 한국당을 어렵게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대신 우리는 연대의 문을 열어놓고 있어요. 그도 저도 아니면은 각자 도생으로 가겠다. 이것이 합리적이지 않냐. 마지막에 대통령 선거 끝나고 모두 좌절감에 태극기 시민단체가 다 무너졌어요. 그때 우리는 8월 말에 정당을 만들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한 분노감을 가진 사람들로 모였지요. 시간이 지나면서 체제에 대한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 젊은 지식인들이 많아졌다는 거죠. 왜 우리 공화당이 집회에서 보여주는 모습만 보지 말고 우리 공화당의 사람들의 내용을 봐달라. 이것이 제가 얘기했던 문제되는 내용의 전체 원문입니다. 이것이 원문이에요. 이 문제를 가지고 왜곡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봅니다.